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었지만 가슴 깊은 곳에는 여전히 청춘의 불꽃을 간직하고 계신 대한민국 남성분들과 함께 아주 특별하고 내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 합니다. 잠시 눈을 감고 여러분의 지난밤을 떠올려 보십시오. 창밖에는 어둠이 내려앉고 익숙한 침실에는 정적이 흐릅니다. 바로 곁에는 평생을 함께해온 사랑하는 아내가 누워 있습니다. 그녀의 고른 숨소리가 들리고 따뜻한 살결이 어렴풋이 느껴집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문득 뜨거운 열망이 솟구칩니다. 사랑하고 싶다. 안아주고 싶다 라는 남성이라면 죽는 순간까지 놓을 수 없는 그 원초적인 본능이 꿈틀거립니다. 하지만 정작 야속하게도 당신의 몸은 어떻습니까? 마음은 이십 대 청춘 못지않게 뜨거운데 몸은 차갑게 식어버린 재처럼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손길이 닿아도 뜨거운 눈빛을 보내도 그곳은 무기력하게 침묵할 뿐입니다. 불타올라야 할 순간이 오히려 부끄러운 침묵으로 바뀌고 결국 당신은 슬그머니 등을 돌려 눕습니다. 아내 몰래 깊은 한숨을 내쉬며 천장을 바라볼 때, 아, 나도 이제 끝난 것인가. 남자의 계절은 이렇게 허무하게 저물어가는가 라는 생각에 가슴 한구석이 텅 비어버린 듯한 그 시린 공허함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부디 혼자 자책하지 마십시오. 저는 지난 삼십 년 넘게 비뇨기과 의사로 일하며 수많은 남성들의 남모를 눈물을 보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백만 명의 중년 남성들이 가족에게도 친구에게도 말 못할 이 깊은 상실감을 가슴 깊이 숨긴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께 희망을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남성성은 결코 끝나지 않았습니다. 단지 잠시 길을 잃었을 뿐입니다. 여러분이 늙어서 약해져서가 아니라 단지 우리 몸속의 불꽃을 다시 점화시키는 올바른 방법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비아그라 같은 독한 약이나 출처를 알 수 없는 값비싼 정력제에 의존하려 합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떻습니까? 심장은 두근거리고 얼굴은 달아오르며 오히려 부작용에 시달리다 더 깊은 좌절에 빠지곤 합니다. 진정한 해답은 약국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부엌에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비법은 너무나 흔해서 우리가 그 가치를 잊고 살았던 식재료, 바로 별표 별표 마늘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참기름 별표 별표의 만남입니다. 이 평범해 보이는 두 가지가 만났을 때 일어나는 폭발적인 화학 반응은 굳어버린 혈관을 뚫고 차가워진 아랫배를 데우며 여러분을 다시 바위처럼 단단한 남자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잃어버렸던 자신감을 되찾고 아내의 눈빛을 다시 뜨겁게 마주할 준비를 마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당신의 제이의 전성기를 위한 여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이 장 마늘의 재발견, 고대부터 전해온 남성의 불꽃. 먼저 첫 번째 주인공, 별표 별표 마늘 별표 별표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여러분, 마늘이 남자에게 좋다는 이야기는 귀에 못이 박이도록 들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왜 먹어도 효과가 없을까요? 왜 나는 여전히 힘이 없을까요? 그것은 여러분이 마늘을 잘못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늘은 단순한 양념이 아닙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천연 자양강장제입니다. 고대 이집트의 거대한 피라미드를 짓던 노동자들은 그 고된 노동을 견디기 위해 매일 마늘을 지급받았습니다. 로마 시대의 병사들은 전쟁터에 나가기 전 용맹함과 지구력을 얻기 위해 마늘을 씹어 먹었습니다. 동양의학에서도 마늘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막힌 기운을 뚫어주는 약재 중에 으뜸으로 꼽힙니다. 마늘의 비밀은 바로 특유의 매운맛과 향을 내는 별표 별표 알리신 별표 별표이라는 성분에 있습니다. 우리가 마늘을 씹거나 으깰 때 이 알리신이 터져나옵니다. 알리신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 속에 쌓인 찌꺼기를 녹여 피가 막힘없이 흐르게 합니다. 남성의 발기는 결국 혈액순환의 문제입니다. 수도관이 녹슬고 막히면 물이 콸콸 쏟아지지 않듯 혈관이 좁아지면 아무리 흥분해도 그곳으로 피가 모이지 않습니다. 마늘은 바로 이 막힌 혈관을 뚫어주는 천연 드릴과 같습니다. 조용히, 하지만 강력하게 혈류의 길을 열어주어 당신의 깃발이 다시 당당히 펄럭일 수 있도록 돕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냉정한 진실을 하나 말씀드려야겠습니다. 마늘 혼자서는 부족합니다. 생마늘을 그냥 먹으면 위장이 쓰리고 속이 아픕니다. 효과를 보기도 전에 속병이 날 수 있습니다. 마늘이라는 불꽃을 안전하게 감싸고 그 에너지를 몸속 깊은 곳까지 전달해줄 파트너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파트너가 바로 우리의 두 번째 주인공 별표 별표 참기름 별표 별표입니다. 제삼 장 참기름의 지혜, 불꽃을 감싸는 황금빛 에너지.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십니다. 아니, 마늘에 참기름. 그게 무슨 대단한 비법이라고. 하지만 여러분, 이것을 결코 가볍게 보지 마십시오. 이것은 수천 년의 지혜가 응축된 음양의 조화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참기름을 진액, 진액을 보충하는 최고의 식품이라 불렀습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은 점점 메마릅니다. 피부도 거칠어지고 관절도 뻑뻑해지고 성기능에 필요한 체액도 줄어듭니다.
참기름은 바로 이 메마른 몸에 윤기를 더해주는 생명의 기름입니다. 순수한 참기름에는 별표 별표 세사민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세사몰린 별표 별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천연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벽을 탄력 있게 만들고 혈액을 맑게 하며 특히 남성 호르몬 생성 공장인 고환의 기능을 활성화합니다. 쉽게 말해 참기름은 남성이 오래도록 그리고 끈기 있게 사랑을 이어갈 수 있게 하는 고급 연료인 셈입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참기름이 마늘의 독성을 중화시킨다는 것입니다. 마늘은 불입니다. 뜨겁고 맵습니다. 참기름은 물과 같은 부드러움입니다. 생마늘을 참기름에 담그면 마늘의 아린 맛은 사라지고 유효 성분은 기름 속에 녹아듭니다. 마늘은 길을 열고 참기름은 그 길을 따라 영양을 채웁니다. 하나는 불을 붙이고 하나는 기름을 붓습니다. 그 조화가 바로 시들어가던 남성의 몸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기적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제사 장 기적의 레시피 마늘 참기름 절임 만드는 법. 자, 이제 이론은 충분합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가지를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그냥 마늘을 참기름에 찍어 먹으면 될까요? 아닙니다. 효과를 백 배, 아니 천 배로 끌어올리는 정확한 숙성 레시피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꼭 기억해 두셨다가 당장 오늘부터 실천해 보십시오. 일 단계 최고의 재료를 선택하라. 모든 요리의 기본은 재료입니다. 약을 만드는 정성으로 골라야 합니다. 마늘, 껍질을 깠을 때 단단하고 묵직한 통마늘을 고르십시오. 깐 마늘보다는 통마늘이 생명력이 강합니다. 특히 알이 작고 매운맛이 강한 토종 밭마늘이라면 금상첨화입니다. 싹이 튼 마늘은 절대 안 됩니다. 영양이 이미 다 빠져나갔기 때문입니다. 참기름, 마트에서 파는 저가형, 혼합 참기름은 피하십시오. 반드시 국산 깨를 저온에서 압착해 짠 별표 별표 백 퍼센트 순수 참기름 별표 별표를 사용해야 합니다. 향만 흉내낸 가짜가 아니라 진짜 영양이 살아있는 기름이어야 합니다. 이 단계 기다림의 미학. 마늘 손질. 마늘을 깨끗이 씻어 물기를 완전히 말린 후 껍질을 벗깁니다. 그리고 얇게 편으로 썹니다. 다지거나 으깨지 마세요. 여기서 중요한 별표 별표 골든 타임 별표 별표이 있습니다. 썬 마늘을 바로 병에 담지 말고 공기 중에 십오 분 정도 놔두십시오. 이 시간 동안 마늘 속 효소가 공기와 만나 항암 효과와 혈액순환 효과를 극대화하는 성분으로 변신합니다. 삼 단계 황금빛 결합 별탕. 소독한 유리병에 썬 마늘을 담습니다. 꽉 채우지 말고 팔십 퍼센트 정도만 채우세요. 그리고 마늘이 잠길 정도로 참기름을 찰랑찰랑하게 부어줍니다.
뚜껑을 닫고 서늘하고 어두운 곳, 냉장고도 좋습니다. 에서 일주일, 칠 일 동안 숙성시킵니다. 이 기간 동안 마늘의 매운맛은 참기름에 스며들고 참기름의 고소함은 마늘 속으로 침투하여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제오 장 섭취의 기술, 적게, 꾸준히, 정확하게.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이제 뚜껑을 열어보십시오. 황금빛으로 물든 마늘이 보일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반찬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젊음을 되찾아줄 신약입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좋은 거니까 많이 먹어야지 하고 숟가락으로 퍼드십니다. 절대 안 됩니다. 과유불급입니다. 섭취량, 하루에 마늘편 이, 삼 쪽과 별표 별표 참기름 한 작은술, 티스푼, 별표 별표이면 충분합니다. 이 정도가 우리 몸이 무리 없이 흡수할 수 있는 최적의 양입니다. 섭취 타이밍. 아침 공복, 위장이 튼튼하신 분이라면 아침 공복에 드십시오. 하루를 시작하는 활력을 주고 밤새 굳어있던 혈관을 깨웁니다. 저녁 식후 또는 잠들기 전 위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저녁 식사 때 드시거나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드십시오. 밤새 혈관을 청소하고 남성 호르몬 생성을 돕습니다. 단 이 주에서 삼 주만 꾸준히 드셔보십시오. 변화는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찾아옵니다. 어느 날 아침, 눈을 떴을 때 몸이 깃털처럼 가벼운 것을 느낄 것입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손발이 따뜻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침마다 무기력했던 그곳이 묵직한 존재감을 드러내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것은 기분 탓이 아닙니다. 혈액이 다시 힘차게 돌기 시작했다는 몸이 보내는 정직한 신호입니다. 제육 장 활력의 오케스트라, 마늘의 친구들. 마늘과 참기름만으로도 훌륭하지만 여기에 몇 가지 친구들을 더해주면 그 효과는 배가 됩니다. 남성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지원군 세 가지를 더 소개합니다. 첫 번째 친구, 바다의 우유. 굴. 카사노바가 사랑했던 굴, 굴에는 별표 별표 아연 별표 별표이 가득합니다. 아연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만드는 핵심 원료입니다. 마늘로 기를 뚫고 참기름으로 기름칠을 했다면 굴은 엔진을 돌릴 연료를 채워줍니다. 제철 굴을 챙겨 드십시오. 두 번째 친구, 땅속의 난로. 생강. 손발이 차고 아랫배가 냉한 분들에게 생강은 구세주입니다. 생강의 매운맛은 심장의 펌프질을 돕고 체온을 높여줍니다. 피가 뜨거워야 열정도 살아납니다. 따뜻한 생강차 한 잔에 꿀과 참기름 한 방울을 떨어뜨려 드셔 보십시오. 세 번째 친구, 지중해의 선물. 올리브유. 참기름이 지겹다면 올리브유도 좋습니다. 올리브유는 혈관 청소부입니다.
마늘과 생강을 얇게 썰어 올리브유에 살짝 볶아 드시면 영양 흡수율이 생으로 먹을 때보다 몇 배나 높아집니다. 맛도 좋고 건강도 챙기는 최고의 술안주이자 반찬이 됩니다. 제칠 장 남성을 무너뜨리는 두 가지 적, 이것만은 피하자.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라면 소용없겠죠? 남성 호르몬을 갉아먹고 활력을 빼앗아가는 최악의 적 두 가지를 반드시 경계해야 합니다. 첫 번째 적, 수면 부족. 잠이 보약이다라는 말, 틀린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특히 남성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남성 호르몬은 우리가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특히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에 가장 많이 생성됩니다. 밤늦게까지 티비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하느라 잠을 설치면 호르몬 공장은 문을 닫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치 않고 성욕도 생기지 않죠. 이 주만 일찍 주무셔 보십시오. 그 어떤 정력제보다 강력한 효과를 보실 겁니다. 두 번째 적, 뱃살 진격의 상징이라고요? 아닙니다. 뱃살은 남성성의 무덤입니다. 지방세포, 특히 내장지방은 남성 호르몬을 여성 호르몬으로 바꿔버리는 고약한 성질이 있습니다. 배가 나올수록 남성 호르몬은 줄어들고 근육은 빠지며 무기력해집니다. 거창한 운동이 필요 없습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고 티비 볼 때 스쿼트 스무 개만 하십시오. 뱃살이 들어가면 숨어있던 그곳의 길이도 되찾고 자신감도 함께 올라갑니다. 제팔 장 에필로그. 당신은 여전히 현역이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부엌에서 찾을 수 있는 작은 기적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마늘 한 조각, 참기름 한 숟가락. 어쩌면 너무 사소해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작은 습관이 쌓이고 쌓이면 여러분의 몸은 놀랍도록 변화할 것입니다. 단순히 성기능이 좋아지는 것을 넘어섭니다. 혈관이 깨끗해지면 심장이 튼튼해지고 뇌가 맑아지며 치매가 예방됩니다. 전립선이 건강해지면 밤잠을 설치지 않게 되고 아침 컨디션이 달라집니다. 몸이 건강해지면 마음에도 여유가 생깁니다. 짜증 대신 웃음이 늘고 아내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넬 수 있는 마음의 공간이 생깁니다. 제가 만난 육십이 세 최 씨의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은퇴 후 발기부전으로 우울증까지 겪으셨던 분입니다. 아내와 각방을 쓰며 대화도 단절되었었죠. 하지만 저를 믿고 마늘 참기름 절임을 꾸준히 드신 지 한 달 만에 최 씨는 상기된 얼굴로 진료실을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어젯밤 아내와 한 방에서 잤습니다. 아내가 제 등을 쓰다듬으며 당신 요즘 달라졌어라고 하더군요. 남자의 자존심을 되찾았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그분의 눈가에 맺힌 눈물은 단순한 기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나는 아직 살아있다는 존재의 확인이자 사랑하는 사람을 다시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는 안도감이었습니다. 여러분, 육십 세는 늙은 나이가 아닙니다. 인생의 이막을 여는 황금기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고장 난 것이 아니라 잠시 지쳐 쉬고 있을 뿐입니다. 올바른 연료를 넣어주고 조금만 관심을 기울여준다면 언제든 다시 뜨겁게 타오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밤 주저하지 말고 부엌으로 가십시오. 통마늘을 까고 참기름을 준비하십시오. 그 정성이 여러분의 내일을 바꿀 것입니다. 아내의 손을 잡고 눈을 맞추며 당당하게 말하십시오. 여보, 나 아직 안 죽었어. 우리 다시 시작해보자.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제이의 청춘을, 그리고 사랑과 열정이 넘치는 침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속 꺼져가던 불씨를 다시 지피는 계기가 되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